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두 번 합독하겠습니다. 두 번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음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을 어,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 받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입술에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족한 종에게 하나님의 말씀 대언할 수 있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한 성령으로 감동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받는 자나 동일한 성령의 감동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심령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아, 우리 모든 인류에게 진리를 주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진리는 아, 예수님의 말씀을 말해요. 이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참, 참 이치라는 말이고 변하지 않는 가치를 말하는데, 하늘과 땅의 피조계와 저 하늘을 통틀어서 변하지 않는 분, 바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또 그가 행하신 일들이 바로 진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진리를 받은 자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이제 복음에 대해서 또 우리가 들어볼 것인데, 복음은 우리가 잘 알죠. 복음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인류에게 전해진 복된 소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관관계를 우리가 따져보자면 진리 안에 복음이 들어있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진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또 예수님이 하신 그 모든 말씀을 말한다면, 특히 복음은 그 예수의 말씀, 예수의 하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인류가 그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다는 그 기쁜 소식, 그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복음을 통해서 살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바예요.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어, 잘 우리가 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구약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어요. 우리도 아는 바와 같이 율법은 거룩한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이고 하나님이 또 말씀하신 법이에요. 신령하고 거룩하죠. 그래서 그 율법을 순종하는 자에게 그에 따른 또 하나님의 어? 보답이 있어요. 그러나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과 달라요. 우리가 율법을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 이제 표현하고 있는 바에 의하면 천사의 손을 빌어서 천사를 통해서 중보의 손을 빌어서 베푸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율법에는 용서가 없어요. 용서가. 율법에는 긍휼이라는 단어가 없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사랑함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율법이 요구하는 바가 무엇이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우리는 또 복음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 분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영으로 사는 자들에게 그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 그 예수님을 쫓아 사는 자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우리 로마서 팔 장 삼 절 사 절 잠깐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 사 절. 예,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우리 합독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좇지 않고 그 영을 좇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여 하심이니라. 예. 율법의 요구를 우리가 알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율법이 요구하는 바는 뭐냐? 그 행위를 통해서 의롭게 되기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행위라고 하는 것은 단 하나도 어, 행하지 않으면 의롭지 못하다라고 또 말을 하는 거예요. 결국 주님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그 목적은 우리 모두와, 우리 모두가 인정하는 바와 같이 죄를 정하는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에는 어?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사망에 쏘는 바는 죄고 죄의 권능은 율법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망이 활시, 어? 사망의 활시처럼 이렇게 당기는 게 이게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딱 쏴가지고 독침처럼 딱 쏴져서 사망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사망이. 그럼 그 죄는 뭐냐? 바로 율법이라는 권능을 통해서 죄가 죄답게 정의, 정의 내려진다는 거예요.
결국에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죄를 모르고 있었다가 바로 아 이게 죄구나라고 깨닫게 될 뿐만 아니라 이젠 도리어 또 그 율법에 의해서 죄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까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가 활시위를 확 당겨서 탁 쏘게 되면 우리 인류 중에 단 한 명도 그 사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는 없는 거라는 거죠. 그게 죄가 그렇게 무서운 것이고 그 죄를 죄되게 하는 것이 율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래서 내가 율법이 아무리 선하고 신령하다 할지라도 나의 죄 앞에서 율법을 갖다 대면 살아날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우리를 결국 사망 가운데로 안내하는 사망의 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율법이 신령하고 거룩하고 하나님의 법임에도 불구하고 사망으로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에 매여 있게 되면 절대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율법에 매여 있는 자는 죄를 볼 수밖에 없어요. 율법에 매여 있는 자는 죄에 딱 정해 하나님의 정죄를 받았기 때문에 거기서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그러잖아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그런데 그 죄의 값을 율법은 사망으로 정말 치르겠다는 거예요. 인류가 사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이냐? 그 율법의 요구를 주님이 자신의 육신으로, 육신의 죄를 정해서 그 요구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죄의 대가인 사망의 대가를 주님이 대신 치르신 거라 이거예요. 대신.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우리는 회개도 좀 오해할 때가 있어요. 회개도. 회개하면 됐지가 아니에요. 회개하면 됐지가. 회개는 죄를 덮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 이거예요. 죄를 덮는 은혜는 보혈의 은혜라 이거예요. 성막에 보면 시은좌가 있어요. 천사들이 날개로 덮고 있어. 시은좌 그래요. 은혜 받는 자. 죄를 덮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의 낱낱이 나의 불의함이 드러나지 않는 거야. 뭐 때문에? 예수의 피 때문에. 예수의 피 때문에 우린 덮음을 당하는 거예요. 우리의 불의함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하나님의 얼굴을 뵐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있는 회개는 무엇이냐? 죄를 돌이키는 거예요. 죄를 돌이키는 거. 하나님이 덮어줄 테니 죄를 돌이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죄를 돌이킨다라는 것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있다. 마치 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이건 괜찮아라고 잘못된 사인을 우리 안에 둘 때가 있어요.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은, 복음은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기필코 하나님의 용서함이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를 낱낱이 드러내는 것이 또 복음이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용서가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언제든지 그 어느 때든지 믿고 있는 자가 복음에 있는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생각할 때마다 정말 죄를 이기려는 우리의 의지를 계속해서 쓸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왜? 난 본디 거룩한 자가 되었는데 정말 나의 육신의 어? 소욕이 계속 나를 죄로 이끌어 가는구나. 참 이거는 와 이거는 정말 역설적인 상황이다. 그러나 정말 나는 성령의 법을 쫓아가리라 라고 다짐하는 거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들은 율법의 의를 쫓아 내가 거룩해지리라고 자기 의로 가는 사람이 아닌데도 거룩한 삶을 살고 있게 돼요. 성결의 삶을 자동, 자동으로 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 은혜가 내 안에 충만하기 때문에 더러움이 너무나 싫어지는 거예요. 그거 안 지키면 죽을까봐가 싫어서 그게 멀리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자가 복음에 있는 자예요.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심으로 더러운 것을 함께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나를 가득 채우는 자가 복음에 있는 자라. 이가 그 자가. 그 사람이 예수, 예수를 아는 사람인 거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아는 자가 됐어요. 성경에 분명히 디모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 너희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과연 우리가 뭘 배웠습니까? 예수를 믿고 성경을 많이 보는데 다양한 것들을 배웠냐 이거예요. 다양한 것들을. 그게 아니라 이게 그게. 복음을 배웠다 이게 복음을. 진리를 알았다는 거예요. 진리를. 이제 우리가 실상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더 이상 이제 그 배우고 확신한 일 외에는 다른 것에 거하지 않으리라 작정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이에요. 작정하는 자가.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은 일에 너무나 창념하기 일수다 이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자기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렇게 말씀해요. 고린도후서 오 장에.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정이 뭡니까? 정이. 감정 아니에요. 감정. 우리가 때로는 주 안에서 그러면 막 인상 쓰면서 밋밋하게 할렐루야 이러고 로봇처럼 그렇게 교제하라는 얘기입니까? 정 다 빼버리고? 아니, 주님의 말씀 앞에 내가 감정을 개입하고 주님의 말씀 앞에 인간관계를 개입하고 혈연과 지연과 학연을 정말 더 우선시하고 말씀보다 앞서 있는 감정의 관계들을 청산하라는 거예요. 이제 그것 좀 청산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정을 나는 끝까지 막 유지하려고 한다 이거예요. 어, 그런 정, 그런 정말 애틋함. 그러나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 안에서 형제 자매된 또 주님의 자녀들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는 감정은 엄청난 거예요. 내가 생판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도 나를 다 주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다 이게 우리에게.
이제 예수의 피로 온전히 하나 된 형제 자매, 성령으로 완전하게 하나 되게 하셔서 내가 그 성령의 인도하심만을 받게 된다면 정말 고하 구분이 없고 정말 지위 고하에 상관없이 그냥 영혼으로 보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영혼, 사랑스러운 영혼, 귀한 영혼, 정말 상처받지 말았으면 하는 아끼고 싶은 영혼으로만 보이는 거예요. 그게 주님이 우리 안에서 알게 해주신 새로운 관계라 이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또 욕심이 많습니까? 욕심이. 그 욕심 비단 정욕적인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또, 또 성욕에 해당하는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이익을 쫓아 산다 이거예요. 자기 이익을. 이 땅에 자기 목숨을 위해서 산다는 거예요. 자기 목숨을 위해서. 우리 말씀에 이런 말씀 있잖아요. 누가복음 우리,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 장. 마가복음 십 장 우리 이십구 절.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시, 삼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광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예. 이게 어떤 사람은 그런 걱정하죠. 이 땅에서 어떤 어, 결혼관에 또 사랑하는 사람을 헤어질 것에 대한 그 아쉬움 때문에 천국 가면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들 하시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또 사랑의 관계 중에 가장 그 친밀하고 가까운 관계가 부부관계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천국에 가면 시집도 안 간대요. 장가도 안 가고. 우리가 좀 생각을 새롭게 가질 필요가 있어요. 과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 진짜 신랑이 되시는 거구나. 천국에 가면 내가 신부가 되고 오직 예수만이 나의 신랑 되시는 거구나. 그런 하나님이 정말 이 땅에서는 도무지 유추해 볼 수 없는 새로운 관계로 우리를 재정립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돼요. 이 땅에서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오늘 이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나와 및 복음을 위해서 네가 무엇을 버렸느냐라고 물어본다는 거예요. 나와 및 복음, 예수와 그 복음을 위해서 사는 자가 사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나와 및 복음. 우리 말씀 하나 더 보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예수님께서 이제는 분명하게 또 우리에게 얘기하십니다. 목숨을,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자가 어? 나를 따르는 자라고 주님 얘기하시는 거죠, 우리에게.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자. 우리는 목숨을 바친다는 거에 대해서 이 땅에 목숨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들 중에 이게 그렇게 쉬운 말씀이 아니라는 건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진리라, 이게 진리. 지금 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자를 주님이 만약에 이 세대, 이 시대에 찾고 계신다고 한다면 내가 과연 그 안에 포함될 수 있는 자인가? 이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를 요구하지 않으세요. 우리 자꾸 그 생각하면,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아유, 나 내 목숨도 이렇게 더덜더덜 떠는 사람이 어떻게 주님 앞에, 이런 생각을 꽉 못 껴요. 그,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복음 안에 푹 들어가라는 얘기예요. 주님이 다 이뤄놓으신, 주님이 다 하게 하신, 주님이 다 이끌어가시는 주님의 힘과 능력과 주님의 마음을 내 안에 가득 두라는 거예요. 그걸 그렇게 하는데 망설인다, 우리가. 우리가 맨날 하루 고민하는 게 뭡니까? 오늘 또 뭘 먹을까? 오늘 어떻게 살까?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까? 그 걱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정작 어떻게 하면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시게 할까? 이 걱정하냐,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 안에서 예수님을 잘 살게 할 수 있을까? 그 걱정하고 있냐, 이거 우리가. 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가 이렇게 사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사실은. 사실은 딱 뚜껑 열어봤더니 우리가 어떻게 사는 자냐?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게 하는 삶을 사는 자가 복음으로 사는 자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자. 그래서 내 이 땅에 여러 가지 염려와 정말 여러 가지 걱정들이 있지만 그것들을 과감하게 주님께 맡기고 나는 주님이 사시게 하신 그 삶을 여는 게, 그게 복음으로 사는 자들이라고. 그게 그런 자가. 그러나 우리의 삶에 얼마나 우리의 삶으로 우리는 많이 묶여 있습니까? 어떻게 내가 잘 살아서, 어떻게 내가 잘 벌어서, 어떻게 잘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까? 맞습니까? 그 말이 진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한테? 저는 그렇게 안 들려요. 솔직히 말하면. 그냥 너를 그리스도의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너 자체의 삶이 주님의 것이 되게 하라. 이렇게 들려요. 이렇게. 내가 열심히 뭔가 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내 것이 있다는 얘기밖에 안, 아닌 거죠. 내 것이 있다는 얘기예요. 여전히, 여전히 내가 이렇게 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요구하시는 것은 너 자체를 드리라는 거예요. 주님이 그래서 살 수 있는 비결을 알려주셨어요. 목숨, 천하보다 귀한 목숨. 너희가 천하를 다 얻었는데 목숨을 잃으면 얼마나 그게 정말 안타깝겠냐. 그게 무슨 말이 되는 얘기겠냐. 목숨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러나 주님이 그 앞전에 목숨을 나를 위해서 바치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목숨을 얻을 거라고. 목숨을 반드시 얻을 거라고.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자는 반드시 얻을 것이요, 너희가 목숨을 위해서 사는 자는 잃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주님께서. 그게 바로 복음으로 사는 자라는 걸 우리는 너무 알죠. 오늘 본문에 바울이 그랬어요. 우리는 복음으로 거듭난 자, 복음으로서 내가 너희를 낳았느니라, 이렇게 바울이 얘기했어요. 복음으로 낳았다는 것은 전혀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거예요. 이 땅에 없었던, 이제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나온 거예요. 이 땅에. 뿅! 애기 처음 나올 때 정말 신기하잖아요. 애기가 이 땅에 세상에 처음 어? 자기 몸을 이 땅에 정말 나타낸 것처럼 우리는 완전하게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음, 골로새서 삼 장 구 절 십 절. 골로새서 삼 장 구 절 십 절. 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좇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이제 우리가 새 사람이 됐거든요. 새 사람이 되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냐? 하나님의 그 형상을 좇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되라는 거예요. 모든 삶의 가치를 바꾸라는 거예요. 네가 그동안 살아왔던 그 패턴과 모든 양식을 과감하게 하나님께 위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으로 산다는 것은 오직 예수로 산다는 거예요. 예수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 분이에요. 우리가 뭐 성, 뭐 신앙생활 거룩하게 구별한다고 해서 뭔가 율법대로도 살아야 되지 않냐고 두 가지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율법을 이루신 분이라 이거예요. 예수님 뜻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신 분이에요. 세상에 지혜가 다 있으신 분이야. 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고 시편에도 말씀하는 바와 같이 예수님은 진리가 되시는 분이에요. 결코 변하지 않는 지식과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에요. 내가 그분을 안 믿고 누구를 믿습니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도대체 뭐냐고 요한일서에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하고 있지 않냐 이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세상의 지식, 지혜와 세상의 모든 지혜들, 세상에 있는 것들 더불어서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거룩한 삶, 하나님의 법과 말씀을 따라 사는 삶에 대한 모든 것이 이 성령의 법 안에 들어있다 이거예요. 진리 안에 들어있다 이거예요. 복음 안에, 복음으로 사는 자가 그렇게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사셨으면 좋겠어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이게 복된 거예요, 이게. 이제 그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공로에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힘입게 됐는데 그 힘입는 그 첫 시작이 믿음이었고 앞으로 우리에게 계속 주님이 요구하실 부분이 바로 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이 하나님의 복된 소식, 그 복음에는 예수 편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그 율법의 모든 요구를 다 이루시고 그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나타내셨는데 그 의를 우리가 취하는 방법, 오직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그래서 이제 복음으로 사는 자는 믿음으로 사는 자예요. 믿음으로. 여러분 삶에서 사시는데 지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믿는데 무슨 돈이 듭니까? 뭐가 듭니까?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내가 주님의 보혈을 믿습니다. 예수 내 구주!
주여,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일흔 번에 일곱 번에도 용서하시는 분임을 내가 믿습니다. 항상 그 복음 안에 나의 신앙을 항상 이렇게 얹히라 이거예요. 얹히라 이거예요. 그런 삶을 내가 살다 보면 내 삶이 하나님의 선한 예비하심 이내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복음으로 사는 자의 삶을 깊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 안에 복음으로 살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복음을 가르치게 하셨다는 것을, 그것이 바로 우리 복음으로 사는 자들의 사명인 것을 잊지 마시고, 여기서 뭔가 또 다른 것은 방법에 정말 지나지 않는 거예요. 과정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예수의, 예수의 사람이라면 그 일이 가장 중요한 사명이 돼서 그 일을 어떻게 이룰 것이냐를 놓고 고민한 자가 되는 것이지, 뭔가 더 특이하고 뭔가 영광스러운 뭔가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으셔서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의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사시는 예수의 참된 제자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정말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걸 받은 자들이에요. 이건 진짜 세상에 없어요. 여러분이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려고 하면 할수록 그 가치는 더 빛날 것이고 그 소중함은 내 안에서 점점 올라갈 것입니다. 이 시간에 성령으로 하나님, 나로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신 그 복음의 가치를 내가 날마다 날마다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복음을 따라 사는 자의 삶을 내가 담대히 살겠사오니 세상의 정과 욕심을 이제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이 살게 하시는 방법대로 살겠사오니 아버지, 이 믿음으로 사는 이 삶에 하나님의 후원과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예수여 한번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 부족하오나 오직 주님만으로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 오직 주님만으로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 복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복음은 우리에게 참으로 복된 소식이요, 이제